자, 이번 시간에는 판금 기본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판금 기본값은 판금을 구성하는 주요 기본값을 설정하는 명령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명령입니다. 왜냐하면은 자, 판금 기본값을 클릭하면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판금 규칙과 재질과 전개 규칙을 하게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그 결국은 판금 작성을 왜 하냐면은 나중에 이게 판금에 대한 전개도 도면을 작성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전개도를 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재질의 물성치와 그 다음에 판금으로 접는 세팅 값에 의한 연신율이 가장 중요한데, 이 판금 규, 모델링을 아무리 잘했다고 하더라도 판금 규칙과 판금 기본값이 틀려버리게 되면은 연신율이 달라지게 되면서 자, 우리가 원하는 전개도 형상을 얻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 판금 기본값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판금 규칙은 자, 보시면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데, 자, 판금 규칙 옆에서 <clears throat> 확장하신 다음에 기본값 밀리미터로 하면 두께가 이제 밀리미터로 바뀌게 되는데요. 자, 우리가 판금 기본값을 설정을 좀 자세하게 해볼까요?